사월 이십칠일 화요일 날씨 맑음, 바람은 차가움. 간만에 보는 햇빛이 반갑다. 막 산책을 나가려는데 눈이 쏟아진다. 희한한 눈이다. 요즘 들어 눈이 자주 온다. 사월이 가는 게 아쉬운가 보다. 햇빛 때문에 우박이 되려다 설탕가루가 되어버린 것 같다. 눈이 오다 그치다를 반복한다. 갑자기 땅 밑에서 내 몸뚱아리를 잡아 끄는 것 같이 걷는 게 힘들어졌다. 앉을 곳을 찾는데 눈에 띄질 않는다. 오늘따라 골목 안으로 들어왔더니 의자가 안 보인다. 도로 경계석에 걸터 앉았다. 잠시 숨을 고르고 서둘러 집으로 향한다. 오늘 백신 접종하는 사람들도 꽤 많다. 추운데 백신 접종하다 감기 걸리는 사람도 나오게 생겼다. 오늘 다시 천 명대로 확진자가 늘었다. 사망자도 구십육 명으로 늘어났다. 이 차 접종 후에도 확진 받는 사람이 나왔단다. 언제쯤 끝이 날까? 힘들어도 희망은 놓지 말아야겠다.